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단타 타점에 대한 비밀, 아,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아, 제가 이제 주린이지만 주린이 입장에서 한번 아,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정답은 없고요. 아, 개인적인 의견을 설명을 하는 거니까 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수분들은 또 다 얘기가 틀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저기 살펴보시고 아, 도움이 되는, 되, 되는 거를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차트를 예, 일 분봉, 뭐 오 분봉, 그다음 일봉 이렇게 띄워놨고요. 그다음 그림판에 좀 준비를 해놨는데, 뭐 이상적인 타점, 효율적인 타점, 안정적인 타점, 위험한 타점, 뭐 조심스러운 타점, 아, 그런 식으로 좀 해놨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제가 좀 타점에 대해서 언급하는 거는, 아, 여기 보면 움직임이 없죠. 근데 갑자기 급등을 했어요. 바이오 리더라는 종목이. 첫 번째 언급하는 건 타점에 앞서서 제가 예전에 처음 그 주식 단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할 때는, 아, 이게 그냥 돌파를 하나? 돌파를 하나? 뭐 이런 식만 봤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먼저 타점이라는 건 이게 뭐하고 연결이, 연결, 연결이 되냐면 강력한, 강력한 뉴스 플러스 매수세입니다. 예. 타점이라는 건 이거하고 직결이 돼요. 예. 강력한 뉴스하고 매수세가 있어야만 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보시죠. 이 흐름이 이렇게 가요. 아, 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가요. 근데 갑자기 급등을 합니다. 이거는 왜 갑자기 이렇게 급등하게 되냐면, 왜 갑자기 급등하게 되냐면 강력한 뉴스하고 매수세가 들어와서 그래요. 그러니까 뉴스가 호재가 뜨면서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거래량이 실리면서 쫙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저희가 그렇게 봤을 때, 어, 이게 오 분봉인데요. 단타를 하, 오늘 여기 팔월 십일 여기 오늘입니다. 오늘 단타를 한다고 하면은 가장 이상적인 거는, 가장 이상적인 거는 시간 대비 효율적인 건 여기 돌파할 때 들어가서 상한가에 매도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겠죠. 가장 효율적. 가장 이상적인 것도 시간 대비 이렇게 크게 수익을 났으니까 좋, 좋은 거고요. 그쵸? 요거를 돌파를 가장 효율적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예. 그럼 가장 위험한 거는 어, 상한가 갔으니까 내일도 상한가가 이제 상따를 했어요. 근데 뚝 떨어졌어. 가장 위험한 거는 이 막 이평선도 있고 막 여기가 밀집되어 있고 하는데 갑자기 이격도가 이렇게 커졌어요. 이 커진 상태에서 요 위점에서 어, 상한가다. 내일도 상한가 가겠지.
이 고점에서 사는 겁니다. 이격도가 높은, 예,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곳에서 이격도가 높은 고점에서 사는 게 가장 위험한, 아, 위험한 타점이에요. 돌파는 어떤 이런 근거에 의해서 이렇게 돌파를, 돌파 시점이 여기가, 여기가 돌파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위험한 거는 이런 타점이 위험하고, 가장 효율적인 거는 요 돌파 타점이 됩니다. 시간 대비 쫙 올라가니까. 자, 그러면 가장 안정적인, 에, 타점은 나는 진짜 뭐 한참 밑에 일봉으로 보면 나는 아무도 관심 없을 때 밑에서 사서 나는 이 고점에서 팔겠다. 이게 가장 안정적인, 어, 타점이에요. 근데 이거를 하려면, 어, 이거는 여유금이 있어야 돼요. 여유, 여유 시간이나 여유금이 있어야 돼요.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저희처럼, 어, 뭐 하루 단타 쳐서 벌기 바쁜 돈이 많이 없는 사람들은, 뭐 돈, 부자들은 이때 사가지고 기다리면 되겠죠. 이 망할 주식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면은. 그래서 가장 안정적인 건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파는 건데, 그거는 쉽지가 않아요. 이거를 버티려면은, 어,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으신 분들은 이걸 하시면 돼요. 종목 잘 골라가지고. 자, 근데 뭐든지 장단점이 있습니다. 내가 저점에 샀다고 해서 무조건 그, 또 이게 성공하, 성공하는 것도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종목 잘못 고르면 다시 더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위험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어요, 다들. 근데 돌파라는 건 갑자기 위로 줬다라는 건, 어, 이거 뭔가 있나 보다 해서 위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 뭐 갔다가 뭐 다시 내릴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모든 것에서는 그 타점에 대한 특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 그래서 이 종목이 비전이 있다라고 하면 밑에서 사서 기다릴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좋고, 효율적으로 단타를 치겠다 그러면 분봉으로, 예, 이때 사서 돌파할 때 사서 고점에서 파는 게 좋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눌림목은 조심스러운 매매죠. 어, 나는 너무 저기에서 눌림목을 사겠다. 근데 눌림목에도 장단점이 있어요. 조심스러워서, 어, 리스크는 좀 피할 수 있지만 크게 먹지는 못해요. 예. 그리고 놓칠 수가 있어요. 얘가 한 번에 날아가면, 얘가 갔다가 내렸다가 가면 뭐 여기서 잡을 수가 있는데 한 번에 가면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에서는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어떤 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제 타점에 대한 이해를, 타점은 다시 한번 얘기하면 뉴스나 거래량, 주도주 그런 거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 그런 거와 연결됐을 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실리면서 매수가 들어오면 내가 어느 일단은 타점에 최대한 빨리 급등 초기에 들어가는 타점을 계속 습관을 들이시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위에서 사면 위험합니다. 그리고 눌림목을 하겠다. 그럼 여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눌림목도 거의 뭐 반반입니다. 그러니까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나는 어느 쪽에서 할지. 나는 그래도 성향이 이쪽이 맞다. 나는 이쪽이 맞다. 나는 이쪽이 맞다. 나는 뭐 이쪽이 맞다. 본인이 나는 뭐 저점에 사서 갖고 있는 게 낫다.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이제 전략을 구사하시면 되겠지만, 타점에 대한 아, 그래서 좀 설명했고, 한 번 더 얘기하면, 어, 하루가 이제 여섯 시간이에요. 그 단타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제 저점에 사서 뭐 여유가 있으신 분 고점에 팔면 되겠지만, 아홉 시에서 이제 십오 시까지 여섯 시간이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길면 길지만 짧으면 짧은 시간이거든요. 근데 이 시간 안에 갑자기 주가가 갑자기 급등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아니면 좀 나는 저점에서 사겠다. 근데 갑자기 급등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 단타로는. 이게 뭔가 진짜 특별한 어떤 뉴스가 있지 않-, 않는 이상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나는 여기서 샀어요. 어저께 단타 채널 샀는데 계속 흐름이 없어. 어, 홀딩했어. 그래서 오늘은 성공했지만 어제는 꽝인 거죠. 어제 막 급등하고 뭐 상한가 가는 종목 그 다 참을 수 있으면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거를 못 참고 여기서 아 이게 별 볼일 없나 해서 여기서 팔았어. 오늘 시초가에. 그러면 꽝인 거죠. 예. 근데 팔고 나니까 급등해서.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파라는 건 어떻게 보면 좀 신호 같은 경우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뉴스도 있고 거래량이 실고, 아 이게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뭐 백신 관련해서 예, 이어서 하면은, 어, 그래서 이 짧은 시간 안에 아, 그나마 이렇게 올라갈 때 강력한 매수가 들어올 때 단타로는 들어가서 좀 승부를 보는 게 좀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정답은 없습니다. 나는 기다렸다가, 예, 실례했습니다. 이어서 할게요. 어, 그래서 그, 그러니까 단타라는 게 이렇게 방향을 정하면, 어, 방향을 정할 때 그 초반에 잘 잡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단타라는 게, 어, 갑자기 이렇게 내려가던 게 올라가기 힘들고 올라간 거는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기 전에 이제 급등하기 전에 이런 패턴을 항상 좀 눈여겨보고, 어, 잘 잡을 수 있는 그 매수세가 중요하니까 그런 걸 좀 참고하시면 되고, 제가 설명을 잘 못했지만 아, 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알고, 마-, 아실 거예요. 그, 그 타점마다 특성이 있고 성향도 만, 있고, 제가 좀 돌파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린 것 같아서 좀 아쉬운데, 어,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은, 예, 요렇게 뭐 저점 매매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하나 볼까요? 자, 저점 매매 같은 특성은 이런 거죠. 나는, 어, 여기서 샀다. 근데 그 전날은 별 볼일 없었는데 한 하루 정도 갖고 있었더니 많이 올랐다. 그러니까 저점은 이제 시간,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시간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다 특성이 있는 거예요. 돌파 매매 같은 경우는 시간 대비 효율적이지만, 어, 효율적이지만 나는 여기 돌파하게 샀다. 여긴 저점에 샀다. 그러니까 이거 이 사람에 비해서는 높게 산 거죠. 돌파, 돌파라고 하더라도.
다 장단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눌림목을 살려고 했는데 아까처럼 바이오 리더스처럼 눌림목을 살려고 했는데 바로 날아가 버리고, 저점에 사서 근데 이만큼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거고, 돌파라고 해서 샀는데 돌파가 아닐 수도 있는 거고, 다 그 장단점이 있는데, 어, 이렇게 정확하게 어 이게 돌파가 맞구나 이런 걸 찾을 수 있게 저희가 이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일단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아실 거라고 믿고 아마 타점에 대해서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절, 절대적으로 정답은 없고요. 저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거를 이제 솔직하게 설명드린 거지 제가 맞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이제 고수분들도 다 그 생각이 있고 틀리고 설명을 잘 해주시자, 해주시잖아요. 유튜브 쪽에서, 채널에서 어, 여러 가지 보시면서 어, 여러 가지 기법이나 설명 중에 참고를 하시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하나 좀 위험한 건 아까, 아까처럼 이렇게 이격도가 다 여기 밀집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격도가 많이 이렇게, 이렇게 고점에서 이제 쫓아 들어가는 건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 아, 그거만 조심하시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이, 이런 일 차적으로 이격도가 이렇게 많이 벌어진 곳에 쫓아 들어가는 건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예, 요거를 일단 조심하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스캘핑 하시는 분들은 손절 준비가 바로 되니까 얘기가 틀리겠죠. 이제 정답은 없지만 저희처럼 초보 하시는 분들이 손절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너무 고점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됩니다. 고점이라는 게 주가 차트가 있고 주가가 여기 있는데 갑자기 여기서 급등을 했는데 이런 데서 쫓아 들어가는 거, 너무 이게 이격도가 크잖아요. 아, 그런 걸 언급, 그런 거를 말하는 것이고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꼬마개미였습니다.